그래서 이 굉장한 pathway, 복잡한 pathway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 glyceraldehyde 3 phosphate 5개, 5개죠. 원래 6개 중에서 여기 앞슬라이드 다시 돌아가면은 6개 중에서 한 개는 설탕, 전분을 만드는 데 쓰이고 5개는 다시 reshuffle 돼가지고 이리저리 이합집산을 거쳐가지고 3탄당 5개가 5탄당 3개를 다시 만드는 거죠. 그 와중에 뭐 7탄당도 만들어지고 뭐 4탄당도 만들어지고 이것저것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7탄당과 3탄당을 재조합시켜서 5탄당을 2개 만들고 여기서는 3탄당과 6탄당을 섞어서 4탄당과 5탄당을 만들고 그래서 여기서 4탄당은 다시 3탄당과 만나서 7탄당이 생기고, 그죠? 내일이 기말고사인데 앞 페이지에 나온 ribulose 1,5 bisphosphate를 재생산하는 경로를 다 외워야 하는 건가요? 설마 저렇게 지저분한 걸 다 외우라고 하시겠어? 저는 모르겠는데 십몇 년 하면서 한 번도 내는 사람 본 적도 없어. 낸 사람만 있을 거예요. 뭐 왕십리에서 12월 달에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거 안 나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탄소 3개짜리 5분자가 이리저리 reshuffling해서 탄소 5개짜리 3분자를 만든다는 거다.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건 좀 중요해요. 근데 glyceraldehyde 3 phosphate 한 분자 남았죠. 아까 6개 중에 5분자는 재생산에 쓰이고 하나 남았어요. Glyceraldehyde 3 phosphate. 이게 설탕과 전분을 만드는 과정을 볼게요. 전분. Glyceraldehyde 3 phosphate는 언제나 dihydroxyacetone phosphate하고 1대1로 전환이 가능하죠. 전환, 상호 전환, triose phosphate isomerase에서 상호 전환이 가능하고 glyceraldehyde 3 phosphate와 dihydroxyacetone phosphate가 두 개가 붙어서 glycolysis의 중간 물질인 fructose 1,6 bisphosphate가 만들어집니다. 이건 뭐 당연히 다 아실 거예요. 포도당 생합성 gluconeogenesis에서 나온 그런 스텝이죠. Fructose 1,6 bisphosphate인데 여기서 1번 탄소에 붙어버린 phosphate를 떼어버려요. Fructose 1,6 bisphosphatase, 얘도 포도당 생합성 gluconeogenesis 이후 처음으로 다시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fructose 6 phosphate가 되면은 이걸 다시 gluconeogenesis와 같은 과정 glucose phosphate isomerase에 의해서 glucose 6 phosphate를 만들어요. 근데 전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6번 탄소에 포도당의 6번 탄소 여기에 phosphate가 붙어 있으면은 전분은 어떻게 돼요? 1번하고 4번 탄소가 쭉 연결된 거죠. 그래서 1번 탄소에 phosphate 붙어 있는 게 전분 만드는데 사용되는 그런 building block이 더 쉽기 때문에 6번 탄소에 붙은 phosphate를 1번 탄소에 붙은 것으로 바꿔줘요. 그리고 ADP를 glucose에 붙인다. ADP. ATP를 갖다가 기질로 사용하는데 ATP를 기질로 사용하는데 ATP에서 phosphate가 두 개 떨어지니까 AMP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원래 phosphate가 하나 있었죠. 거기에 붙어서 ADP glucose가 돼요. ADP glucose. 그래서 ADP glucose가 전분을 만들기 위한 활성화된 모노머, 활성화된 단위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DP glucose가 N개의 glucose로 이루어진 starch, 전분 분자에 결합해서 N 플러스 1개의 glucose로 이루어진 glucose가 하나 더 붙은 전분이 만들어지면서 ADP는 떨어져 나가는데 이 모든 반응은 어디서 일어난다? stroma 안에서 일어나요. Stroma. 엽록체의 stroma 안에서 일어난다. 전분의 합성이 주로 나 엽록체의 stroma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었지? 나는 앞 페이지에 출연했었던 전분 합성을 위한 활성화된 단위체, Activated Monomer. 단위체가 활성화되어야지만 그것들이 서로 붙어가지고 폴리머, 다량체를 이룰 수 있어요. ADP glucose야. 1번 탄소에 ADP가 붙어 있어요. ADP가 떨어져 나가면서, 얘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공명이 일어나겠죠. 좀 더 delta G가 negative가 되겠죠. ADP가 떨어져 나가면서 에너지가 필요한 중합 반응 polymerization을 가능하게 해준다. 자, 그래서 starch를 만드는 과정을 봤고요. 이번에는 starch 말고 전분 말고 설탕을 만드는 과정을 배워볼게요. 설탕은 주로 식물세포의 세포질에서 만들어진다. Starch는 어디서? Starch는 이 엽록체의 stroma 안에, 요 안에서 만들어지고 전분은 그 안에 있어요. 하지만 설탕은 주로 식물세포의 세포질에서 만들어져요. 세포질. 3탄당인 glycerol phosphate와 dihydroxyacetone phosphate가 엽록체에서 통로 단백질을 통해서 channel protein을 통해서 세포질로 나간다. 얘네 두 개 합치면 뭐 돼요? Fructose 1,6 bisphosphate 되죠? 이제 그 정도는 다 아셔야 돼요. 자, glyceraldehyde 3 phosphate와 dihydroxyacetone phosphate는 서로 상호 전환 가능한 3탄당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세포질로 나가서 이번에는 세포질 안에 있는 aldolase, 아까 starch를 만들 때는 aldolase가 엽록체 stroma 안에서 일했었는데 지금은 밖에 있는 aldolase가 3탄당 두 개를 이 본드로 붙여가지고 fructose 1,6 bisphosphate를 만들었어요. 역시 1번 탄소에 붙어있는 phosphate 쓸데 없으니까 fructose 1,6 bisphosphate가 떨어뜨려서 fructose 6 phosphate를 만들어요. Fructose 6 phosphate와 glucose 6 phosphate는 isomer니까 서로 전환이 가능하다. 그리고 6번 탄소에 phosphate가 붙어 있어봤자 별 탄소를 이 6탄당을 두 개 붙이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되니까 6번 탄소에 있는 거를 1번 탄소로 phosphate로 옮겨요. Glucose 1 phosphate, glucose 1 phosphate. 어서 와. ATP, GTP는 봤어도 UTP는 처음이지? 어차피 액면가가 같은 고에너지 분자예요. UTP가 쓰일 때도 있어요. 역시 UTP에서 phosphate가 두 개 떨어지니까 UMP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1번 탄소에 phosphate가 붙어 있으니까 여기 phosphate 두 개가 붙으면서 UT, 여기 uridine이 있어서 uridine, 이게 UDP glucose가 만들어져요. UDP glucose. UDP glucose가 fructose 6 phosphate와 결합하면서 UDP glucose, 거기서 UDP가 떨어지면서 sucrose 설탕이 만들어져요. Fructose하고 glucose가 연결된 게 sucrose죠. 설탕. 우리가 커피에 타먹는 설탕, 그죠? 콜라에 많이 들어있는 설탕. 근데 이제 만들어지는 것은 여기 보시면 UDP glucose, fructose 6 phosphate니까 UDP가 떨어지면은 사실은 sucrose 6 phosphate가 만들어지는데 sucrose 6 phosphate를 거치고 phosphate가 최종적으로 phosphate 떨어져 나가서 최종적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최종적으로 sucrose가 된다. 흔히들 그래서 광합성의 최종 산물이 포도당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포도당은 아니고 최종 산물은 전분, starch 혹은 설탕, sucrose죠. 그렇게 말하면 좀 더 정확한 표현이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광합성 Light Independent Reaction, 소위 암반응이라고 하는 것의 최종 산물은 glyceraldehyde 3 phosphate 3탄당이에요. 3탄당. 3탄당 6개 중에서 그렇게 말하지 말고 3탄당 중에 6분의 5는 광합성의 그 Calvin cycle을 돌리기 위한 ribulose 5 bisphosphate, 1,5 bisphosphate를 만드는데 그걸 재생산하는 데 사용되고 나머지 하나는 glyceraldehyde 3 phosphate 하나는 starch 혹은 sucrose를 만드는 데 쓰인다. 그런데 교수님, 광합성이 일어나면 최종적으로 포도당이 합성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주로 합성되는 건 전분하고 설탕이죠. 예, 맞아요. 그리고 왜 굳이 UTP나 ATP 에너지를 써가면서 설탕이나 전분으로 저장하죠? 비효율적일 것 같은데. 그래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건 3탄당인 glyceraldehyde 3 phosphate야. 포도당은 설탕이나 전분을 만드는 과정에 중간 생성 물질일 뿐. 포도당이 만들어지긴 만들어지죠. 여기도 있고, 그죠? 그리고 starch 만들 때도, 여기도 starch 만들 때도 glucose가 있죠. 중간 물질, 중간 물질. 왜 그러냐? 여기 답이 있죠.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물질. Glucose는 aldo sugar이고 fructose는 keto sugar잖아. 알데하이드가 있는 aldo sugar. 그리고 fructose는 중간에 ketone group이 있는 keto sugar. 얘네들은 각각 반응성이 있어요. 공격당하기 쉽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환원제로 사용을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묶어 놓아야지. 이런 작용기가 보이지 않도록 묶어 놓은 거죠. 여기 알데하이드 그룹들이 묶여 있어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sucrose하고 starch로 저장하는 이유는 작용기를 갖다가 다른 분자들과 반응 못하도록, 노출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starch나 sucrose의 형태로 저장한다는 것이죠.
Keto sugar나 aldo sugar는 열린 형태, 고리 형태 두 가지 형태로 존재 가능하다. 대부분이 고리 형태로 존재하지만 일부가 열린 형태로 전환되어서 알데하이드나 keto group이 노출되어서 다른 물질과 반응하여 변할 수 있다. 식물이 잎에서 만든 전분과 설탕 중 전분은 물에 안 녹음으로, 전분 여러분 뭐 탕수육 소스나 아니면 짜장면 걸쭉하게 만드는 게 전분이죠. 전분을 갖다 물에 녹으면 안 녹아가지고 걸쭉한 불투명한 그런 게 돼요. 그래서 사실 잎에서 만들어진 당분을 식물의 뭐 다른 조직, 뭐 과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뿌리라든가 줄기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물에 녹는 물질로 전환되어 가지고 옮겨져야 되죠. 그래서 설탕이 체관, phloem을 타고 식물의 다른 조직으로 옮겨가게 된다. Sugarcane, 사탕수수 같이 설탕을 뽑아내는 설탕 생산에 특화된 그런 식물들이 있죠. 주로 얘네들은 주로 전분보다 설탕으로 당을 저장하는 식물도 있다. 광합성의 조절 볼게요. 광합성의 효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빛 온도, 세포 내 CO2의 농도인데 실제로 이 중 빛이 제일 중요하다. 광합성이니까 빛이 가장 중요해. 너무 뻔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조절하느냐? stroma의 pH가 빛에 의해 증가한다. stroma가 뭔지 자꾸 헷갈리면 안 돼요. Stroma, 여기가 stroma죠. Stroma. pH가 증가한다는 건 뭐예요? 수소이온 농도가 줄어든다는 거죠. 햇빛이 없는 밤에는 stroma의 pH가 7.2, 햇빛이 있으면 8.0 정도로 올라간다. 즉 stroma 안에 수소이온 농도가 줄어든다. 광의존적 반응에 의해 빛에 의해 수소이온이 stroma에서 thylakoid lumen으로 이동하면서 stroma의 pH가 높아진다. 또한 여기서 NADPH가 만들어지면서 H 플러스가 소모되어서 stroma의 pH가 높아지게 되죠. 나 Rubisco, 여기 Rubisco가 존재해요. 어디 stroma에. 적정 pH는 8.0이다. 약간 높은 pH, 약간 약 알칼리성에서 최적의 활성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pH가 높아야지만 더 활동을 잘해서 CO2 고정을 잘 한다는 뜻이에요. 또한 stroma의 마그네슘 농도가 빛에 의해 증가한다. Thylakoid lumen 내부로 수소이온이 들어오면서 thylakoid lumen 내부의 마그네슘 이온이 stroma로 배출된다. 일종의 antiport죠. 수소이온이 안으로 들어오고 반대로 마그네슘 이온이 밖으로 나가고. 자, 그래서 얘네들은 Light Independent Reaction, 소위 암반응에서 사용되는 그 enzyme들이에요. Sedoheptulose 1,7 bisphosphatase, phosphoribulokinase. 자, 어디 있는지 잠깐 볼까요? Sedoheptulose 1,5 bisphosphatase, sedoheptulose 1,5 bisphosphatase 여기 있죠? Ribulose phosphate kinase, ribulose phosphate kinase 여기 있어요. Phosphoribulokinase 같은 얘네들이 누구에 의해서 활성화된다? 마그네슘에 의해서. 마그네슘, 그렇죠?
얘네들이 매그네슘에 의해서 활성화되고 또한 Rubisco 또한 제일 첫 단계를 촉매하는 효소 또한 매그네슘에 의해서 활성화된다. 뭐 단순 암기 문제지만 이런 것도 뭐 외워두고 있으면 좋죠. 세 번째, ferredoxin에 의한 조절. Ferredoxin. Ferredoxin 뭔지 알죠? 보라색으로 그렸던 거. 광계원에서 전자를 받아서 NADP 플러스에게 전달해주는 단백질. 이름 그대로 철황 단백질이에요. 우리 전자전달기에 있는 철황 단백질과 비슷한 철황 단백질. 산화환원 반응에 관여해요. Ferredoxin이죠. Ferredoxin, 그죠? Redox 반응, 산화환원 반응을 촉매하는 그러한 일종의 효소이다. 빛을 받으면 광계원에서 전자가 튀어나와서 ferredoxin, 여기 전자가 빠진 형태죠. 얘가 전자를 받아서 환원된 ferredoxin으로 전환되게 되고, 환원된 ferredoxin은 ferredoxin 두 개가 전자를 두 개를 전해주면서 수소이온 두 개와 같이 그 다음에 나오는 또 다른 효소가 있어요. Thioredoxin. Thio, 황을 가지고 있어서 이름이 thioredoxin이죠. SH 그룹, thiol 그룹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reduction된, 환원된 상태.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disulfide bridge, 이중 황 결합을 가지고 있으면 산화된 형태. 여기서 ferredoxin으로부터 전자 두 개와 수소이온 두 개를 받아서 thioredoxin이 환원돼요. 환원되면은 또 다시 얘가 다시 산화되면서 누군가를 환원시키겠죠. Oxidized enzyme, oxidized 얘는 산화돼가지고 잘 이름 못하는데 얘가 thioredoxin에 의해서 환원되면은 환원된 효소. 환원된 thioredoxin은 광합성 관련 효소들을 환원시킨다. 환원된 효소는 효소의 종류에 따라서 활성화되기도 되고 활성화되기도 하고 불활성화되기도 하는데, 얘네들은 thioredoxin에 의해서 환원되면은 활성화되는 광 비의존적 반응의 효소들이다. 누구예요? Phosphoribulokinase, sedoheptulose 17 bisphosphatase. 앞에 나왔던 얘네들, 그죠? 얘네들 매그네슘에 의해서도 활성화되고 thioredoxin에 의한 환원에 의해서도 활성화된다. 광호흡 배울게요. 광호흡. 광호흡이 뭐지? 광호흡은 바로 이 Rubisco라는 enzyme, ribulose bisphosphate carboxylase oxygenase, 얘가 기질 특이성이 좀 떨어짐으로 인해서 생기는 약간의 광합성의 부작용이에요. 공기 중에 CO2가 고정돼야 되는데 CO2 대신 O2가 들어가서 생기는 일종의 부작용이죠. 멍청한 일을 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을 광호흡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광호흡. CO2 대신 O2가 들어가니까 산소를 소모한다. 그래서 광호흡이라고 하나 봐요. 자, ribulose 1,5 bisphosphate. 원래는 CO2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떠한 이유로 CO2의 농도가 적거나 아니면 O2의 농도가 주변에 너무 많은 경우 O2가 잘못 끼어 들어가요. 잘못 끼어 들어가면은 3-phosphoglycerate는 원래 두 개 만들어지는데 얘가 하나만 만들어지고 나머지 하나는 엉뚱한 놈이 생겨요. Phosphoglycolate.
탄소가 두 개인 다섯 개짜리가, 탄소 다섯 개짜리는 ribulose가 탄소 세 개짜리 두 개로 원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못 만들어지고 CO2가 안 들어가고 산소가 들어가니까 C가 하나 없겠죠. 그러니까 탄소 두 개짜리인 phosphoglycolate가 만들어져요. 어? 탄소 두 개짜리 뭐 acetyl group 뭐 옮기고 그런 건 많이 우리가 봤죠. 하지만 얘는 다른 데서 별로 안 등장하죠. 다른 데서 별로 등장하지 않으니까 얘를 갖다가 대사할 수 있는 그런 효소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골칫거리예요. 골칫거리. 얘는 켈빈 벤슨 바쌈 회로에 들어가지 못한다. 즉 광합성에 사용되지 않고 낭비된다. Rubisco의 active site가 CO2와 O2를 모두 결합할 수 있기 때문에 광호흡이라는 부작용이 일어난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CO2 농도가 높으면 광호흡은 억제되고 photorespiration은 억제되고 O2 농도가 높으면 광호흡 photorespiration이 촉진된다. 네이처님, 우리 진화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의 진화를 다 지켜본 네이처님이죠. Rubisco가 지구상에 등장한 지도 몇십억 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Rubisco가 진화해서 O2를 CO2 대신 사용하는 oxygenase 활성이 퇴화되어 쓸데없는 phosphoglycolate, 얘가 phosphoglycolate, 얘가 쓸데없는 애, 얘를 만들지 않도록 되지 않은, 그렇게 진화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하하하, Rubisco의 활성자리, active site가 워낙 오래전 지구의 산소가 적던 시절에 만들어져서 당시에는 O2가 별로 없었으니까 CO2 대신 들어가는 확률이 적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오랜 시간의 동안의 자연 선택에 의해서 Rubisco가 O2의 사용을 죽이도록 그러한 pressure가 있지는 못했다는 거죠. O2를 안 썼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기가 힘들었다는 거예요. 워낙 얘는 어려운 반응을 촉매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막 어떤 subunit은 어떤 단위체는 엽록체 안에서 자기가 직접 만들고 어떤 것은 세포질 안에서 만든 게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초기에 고등식물이 만들어낸 그러한 효소이기 때문에 이 효소의 반응을 아주 이렇게 이 효소의 활성을 아주 정밀하게 조절하는 게 오랜 진화 기간 동안에도 힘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얘의 Rubisco의 O2와 작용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억제하지는 못했고, 우리 생명체들이, 식물체들이 특히 억제하지는 못했고, 그 대신 식물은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진화했다. 사실 Rubisco가 CO2 대신 O2와 반응하는 현상 때문에 광합성의 효율이 절반 이상 떨어지죠. 왜 절반? 만약에 O2와 결합한다면은 그러니까 안 만들어지니까 phosphoglycerate가 원래 두 개 만들어져야 되는데 하나만 만들어지니까 광합성의 효율이 딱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생명공학 기법을 이용해서 뭐 여기 아미노산 하나 특정한 걸 딴 걸로 바꾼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Rubisco의 oxygenase 활성을 죽여버리고 carboxylase CO2와 결합하는 CO2와 반응하는 활성만 남겨놓으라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았다는 거죠. 내 oxygenase 활성만 줄일 수 있으면 곡물 생산성을 2배 이상 늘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네이처가 진화, 오랫동안 진화 기간 동안 하지 못한 일을 인간 따위가 할 수 있겠니?
광호흡이 언제 문제가 되냐면요. 고온에다가 건조하다. 건조하면은 식물들이 입의 기공, 공기를 exchange하는 구멍을 닫아요. 왜? 물이 다 빠져나가서 말라 죽을 수 있으니까. 기공이 닫혀도 빛은 계속 통과함으로 빛은 계속 <laughs> 들어오겠죠. 기공이 닫아도 빛까지 못 들어오게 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광의존적 반응, 소위 명반응은 계속되고, 명반응이 계속되니까 뭐예요? H2O가 계속 쪼개지죠. 전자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산소가 계속 많아지죠. 이 안에 산소가 많아지죠. 산소가 많아지는데 산소가 원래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기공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서 식물들이 산소를 내뿜어야 되는데 못 내뿜는 거예요. 그리고 기공이 또 닫히니까 밖에 있는 CO2도 반사돼서 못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산소 농도가 점점 점점 높아지니까 Rubisco의 맛이 갔죠. CO2 농도가 낮으니 O2와라도 반응해야겠다. Phosphoglycolate, 나쁜 놈 탄소 두 개짜리 만들어지든 말든 얘가 상관할 바가 아니지. 그죠? 그렇다면 이러한 식물은 이러한 Rubisco가 산소와 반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적응할까? 내가 산소랑 ribulose 1,5 bisphosphate 결합시켜서 phosphoglycolate 만드는 게 그렇게 못마땅해? Phosphoglycolate 아니야. Rubisco 때문이 아니고 나 때문에 그래. 내가 대사되지 않고 계속 쌓이면 독성도 나타내고, 그래서 얘를 다른 물질로 바꾸거나 얘의 생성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식물이 진화했다. 그래서 얘를 다른 물질로 바꾸는 pathway예요. Glycolate pathway 굉장히 복잡하죠. 무려 chloroplast 엽록체, peroxisome이라는 H2O2로 과산화수소수를 만들고 그것을 다시 분해하는 효소들이 모여있는 세포 내 기관이에요. Peroxisome 그리고 mitochondria. Mitochondria까지 등장해 깜짝 놀랐죠? 이 세 가지의 기관에서 모두 다 작용하는 아주 복잡한 경로예요. 복잡한 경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해요. 골칫덩어리 phosphoglycolate 등장. 자, ribulose 1,5 bisphosphate하고 산소하고 만나서 맛이 간 Rubisco가 phosphoglycolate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phosphoglycolate인데 phosphoglycolate phosphatase, phosphate를 떼어주는 enzyme이죠. 집게가 있으면 잘라주는 거예요. Glycolate, phosphate가 떨어져서 glycolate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glycolate가 chloroplast를 떠나서 어디로 들어가냐? Glycolate가 peroxisome으로 들어가요. 야, peroxisome. 세포생물학 시간에 1학기 때 배우신, 물론 카툰 칼리지 세포생물학 책에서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eroxisome이라는 세포 내 기관은 딴 기관에서 분해하기 힘든 그런 이상한 물질들을 모아가지고 산화시키는 H2O 같은 걸 때려 놔가지고 강제로 강제로 분해하는 그런 세포 내 온갖 처치곤란한 물질을 다 모아가지고 부셔버리는 그런 좀 고물상과 같은, 고물상이라고 하기는 뭐하고 어쨌든 좀 살벌한 기관이죠. 그죠?
그래서 glycolate가 여기 들어가서 H2O2, H2O2가 밖으로 노출되면 안 되니까 워낙 험악한 놈이니까 peroxisome 안에 가두어 놓아요. Peroxisome 안에 가두어 놓고 필요가 있을 땐 쓰고 필요 없을 때는 다시 catalase라는 효소가 얘를 분해해요. 어쨌든 glycolate가 glycolate oxidase에 의해서 O2와 결합하면서 H2O2가 생기게 되는데 얘는 생기자마자 생기는 게 위험하니까 catalase가 peroxisome 안에 존재해가지고 얘를 물과 산소로 분해한다. 자, 그럼 glycolate가 다시 glyoxylate가 됐어요. Glyoxylate가 glutamate와, 여러분 glutamate가 alpha ketoglutarate, 이게 서로 상호 전환 가능하다 그랬죠. Glutamate의 amino group을 alpha keto group을 바꾸면은 glutamate가 alpha ketoglutarate로 된다. 탄소 5개짜리 아미노산, 탄소 5개짜리 TCA 사이클 중간 물질. 그럼 glyoxylate가 glycine으로 바뀌어요. 역시 아미노산으로 바뀌어요. 아미노산으로 바뀌니까 별로 위험하지 않겠죠. 근데 glycine 또 따라가 볼게요. <laughs> glycine이 어디로 가게 되냐? 어디로? 여기서 mitochondria로 가게 돼요. Mitochondria. Glycine decarboxylase, glycine decarboxylase라는 효소에 의해서 NAD 플러스 NADH. 근데 glycine 하나가 아니고 glycine 여기 두 개예요. Glycine 두 개, glycine 두 개, glycine 두 개가 glycine decarboxylase라는 enzyme에 의해서 CO2 하나가 빠지면서 역시 또 하나의 아미노산이 생겨요. 근데 아미노산 두 개가, glycine 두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되니까 아미노산 하나당 amino group 하나씩밖에 없죠. 그래서 암모니아가 여기서 빠지게 돼요. 이게 아주 치명적인 거예요. 암모니아가 굉장히 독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암모니아를 나중에 처리하기 위해서 굉장히 곤란한 pathway, 우리 urea cycle 그런 걸 돌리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나중에 다른 데서 배우기로 하고요. 어쨌든 이게 생기는 게 굉장히 치명적이다. 그 정도로만 알아두세요. 세린이 만들어졌죠. 세린 아미노산은 다시 어디서 mitochondria에서 peroxisome으로 들어와서 aminotransferase에 의해서 serine이 hydroxypyruvate, 희한한 놈이 다 만들어지죠. 복잡한 게 많이 나온다는 건 몰라도 된다는 건, 몰라도 다 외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Serine이 hydroxypyruvate로 바뀌게 되고 glyoxylate는 덩달아서 glycine 다시 아미노산의 하나로 바뀌게 돼요. 자, hydroxypyruvate는 NADH를 하나 산화시키면서 hydroxypyruvate reductase에 의해서 glycerate로 바뀌어가지고 glycerate는 다시 chloroplast로 넘어가서 켈빈 벤슨 베사움 바사움 회로의 중간 물질인 3-phosphoglycerate로 전환되게 된다. 그래서 한 바퀴 무려 3개의 세포 내 소기관을 거쳐서 왔다 갔다 하면서 phosphoglycolate, 이 문제 많은 놈 하나를 다른 분자로, 다른 대사할 수 있는 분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이 짓을 하는 건데 그 와중에 많은 것들을 쓰죠.
아까운 NADH도 쓰고, 그죠? 그죠? 그리고 뭐 암모니아도 만들어내고. Glycolate pathway에서 phosphoglycolate가 무려 3개의 세포내 소기관, 엽록체 peroxisome mitochondria를 거치면서 3-phosphoglycerate로, 결국 3-phosphoglycerate로 전환되어서 켈빈 벤슨 바쌈 회로로 돌아온다. 이 과정에서 O2가 소비되고 O2가 소비되고 O2가 소비되죠. O2가 이쪽으로 소비되고 O2가 소비되고 CO2가 생성돼요. CO2 어디서 생성돼요? CO2 mitochondria에서 생성되죠. CO2. O2가 소비되고 CO2가 생성되므로 이 glycolate pathway를 좁은 의미의 광호흡, photorespiration이라 부른다. 넓은 의미의 광호흡은 Rubisco가 산소를 고정시키는 행위 그 자체를 뜻해요. 사실 이 pathway는 NH3 암모니아도 처리해야 되고 ATP도 사용해야 되는 굉장히 비싼 pathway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pathway를 돌려서 phosphoglycolate라는 골칫덩어리 녀석을 처리해야만 하는 식물세포의 불쌍한 운명을 이해해 달라는 거죠. 그죠? Urea cycle 딴 책에서 따온 건데요. Amino group은 이렇게 urea cycle을 통해서 결국 처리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